차기 대통령 맞이 준비에 전념해야 할 한덕수 대행이 빈집 털이범으로 변모해서 나라를 통째로 말아 털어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덕수 대행은 내란 특검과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하는 위헌을 일삼으며 내란 수괴 대행 역할을 자임해 왔습니다. 국민이 아닌 내란 역적 윤석열에 충성해 온 것입니다. 급기야는 대통령 몫 헌법재판관을 지명하는 헌재 장악 음모 헌법 쿠데타까지 자행했습니다. 이제는 내란 수괴 윤석열의 사주로 내란 동조정당 국민의힘과 결탁하여 내란 수괴 후계자가 되려 합니다. 국가 곳곳에 번져있는 내란 독버섯들에 대한 심판이 아직 종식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또다시 내란 시즌2를 음모하는 자에게 국민의 관용은 없습니다. 내란 세력 내에 유행하는 난가병에 걸려서 윤석열 아바타를 꿈꾸는 한덕수 대행은 대선에 기웃거리지 말고 공정한 대선 관리에 집중하십시오. 명백한 위헌이자 월권인 대통령 몫 헌법재판관 지명도 당장 철회하십시오. 공정선거관리 책무를 저버린 채 계속적으로 위헌 위법 행위를 자행한다면 한덕수 내란 수괴 대행이 갈 곳은 국민의 심판임을 경고합니다. 이상.